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CUB 뉴스입니다. 전남대학교가 광주 전남 시도민이 함께하는 책 읽기 운동 광주 전남이 읽고 톡하다 2015년 사업을 시작했습니다. 전남대학교는 4월 15일부터 5월 14일까지 한 달간 광주 전남 지역민을 대상으로 투표를 실시, 2015 한책을 최종 선정하게 됩니다. 전남대학교는 앞서 지난 3월 25일 ‘한책 선정위원회’ 회의를 열고 올해 시도민이 함께 읽을 한책 후보도서 5권을 선정했습니다. 전남대학교는 한책이 선정되면 6월 중 선포식을 가지는 데 이어 작가 초청 한책 톡 콘서트와 토론회 등 책을 읽고 이야기를 나누는 소통의 장을 마련할 계획입니다. 또한 지역민의 폭넓은 참여와 관심을 유도하기 위해 독서클럽 간 독서토론, 국내 문학기행 등 독서클럽 활동 지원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. 전남대학교가 지난 2013년부터 추진 중인 광주 전남톡은 시도민들의 뜨거운 참여 열기와 언론의 관심 속에 지역사회 대표적 독서문화운동으로 자리매김했다는 평을 듣고 있습니다.